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육일 금요일, 현재 시간이 오전 아홉 시 오십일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전라북도 무주군 안성면에 있는 홍로농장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음, 오늘은 이 농장에 잎작업 하는 날입니다. 어, 그래서, 어, 여기 농장 대표님께서 이제 시나노 골드 한 천 평 조금 못 되는 농장에 탄저가 몇 개 있다 그래서 또 저희들 손범규 농업농법으로 한번 해보시겠다고, 이제 홍로에 해봤기 때문에 효과를 인정하시고, 그래서 오늘 자재를 저희들 새 사이클 돌릴 자재를 가지고 왔고, 홍로는 효과를 얼마나 보셨습니까 하니까 대표님이 백오십 퍼센트 봤다고 <laughs> 이야기하라고 그렇게 농담 반 진담 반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음, 지금 제가 오늘 이제 시나노 골드 또 새로 시작하면서 자재도 가지고 왔지만, 이제 오늘 잎작업을 오늘부터 뭐 한 이, 삼 일 이렇게 용역 열다섯 명이 들어와서 지금 하고 있는데, 아, 그래서 지금 상황은 또 어떤지 저희들이 지난 칠월 이십팔일 일요일부터 제가 여기 와서 그동안 여기 몇 번 왔다 갔다 했고, 그때 그때마다 이제 영상 기록을 남겼습니다만, 어, 사과가 어떤지 오늘 생육 모습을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오니까 지금 여기는 지난번에 저희들 이십오 번 라인에 탄저 병반을, 어, 남겨놨었는데, 방금 사모님 말씀이 어제 이제 병반 그냥 땄다고, 오늘 용역이 들어오기 때문에 어차피 대화가 안 돼가지고 다 따니까 사모님께서 땄다고 이제 그렇게 이야기하셨고, 그렇습니다. 지금 뭐, 어, 제가 봐서는 뭐 지금 여기는 세 사이클, 두 사이클 이제 하면서 이미 뭐 탄저는 당연히 다 멈추고 뭐 추가 감염은 없고, 그래서 뭐 전혀 문제가 없고, 이제 대신에 이제 오늘부터 이, 삼 일 입, 잎작업하고 나서 잎작업하고 오후에 소나기가 잡혔는데 안 오면은 이제 오늘 잎작업만큼만 저 대표님이 저희들 세 번째 사이클 이제 마지막 농악 개척으로 한번 소독 의미로 하시겠다고 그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지금 요 밑에는 아 이게 상처가 찍힌 건지 포자가 온 건지 이거는 뭐 완전히 말랐습니다. 지금 요 크기 정도는 손톱 한 반 정도 되는데 이런 포자들은 거의 다 바로 말라버리고 지금 그런 상태고, 병반이 이제 조금 큰 것들은 보면 이제 안에 삼출액이나 포자가 있는 액들이 있기 때문에 말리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고, 지금 다른 지역에서도 보면 이제 그런 것들은 음, 꽃감 마르듯이 이제 당분이 높기 때문에 터지진 않으면서 이제 쪼그라드는 그런 형태로 마르는 것을 볼 수 있었고, 지난번에 여기 이십이 번 라인에 두 번째 저희들 여기에 이렇게 달아놨습니다. 달아놨고, 지금 보시면 약이 이 방향에서 에스에스가 이렇게 지나가는데, 지금 보시면 이쪽에는 뭐 아무 문제가 없는데 이게 안에 아무래도 이제 농약이 덜 맞아서 그런지 이런 게 이제 숨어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도 이제 다 말라 가지고 이제 나왔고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이런 데도 뭐 다 이런 거는 말랐고, 어, 그래서 여기 탄저는 뭐 지난번에도 이야기했지만 나무에 따라서는 뭐 다섯 개, 열 개 이렇게 있는 데도 있었고 뭐 없는 데는 없고 이제 그랬습니다만은, 아, 초기에 탄저가 조금 왔던 농장인데 뭐 지금은 추가 감염 없이 지금 잘, 어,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마무리 다 됐고 이제 관리 차원에서 또 여기 대표님이 납품을 들어가실 계획도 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면 저희들이, 어, 다음 주 화요일 날 비도 예보되어 있고, 그래서 또 다른 거는 한 이달 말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유통 과정도 이제 또 대표님 이름을 달고 나가기 때문에 아무래도 신경을 써야 되기 때문에 수확 한 이, 삼 일 전에 마무리를 한번 소독을 하고 나가면 어떨까 하는 그런 제가 이야기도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십팔 번에 여기 있었고, 어, 여기도 저 안에 저희들이 표시를 했는데 여기도 조금 전에 보니까 이제 딴 것 같습니다. 여기 노란 거는 대표님 표시하고 여기 두 개가 병반이 있었는데 이제 따내고 없고 좀 그런 상황이고, 사과는 뭐 지금 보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 개수도 뭐 엄청 달려가 있고 진짜 뭐 이백 개 내외 될 정도로 굉장히 많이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약을 사백 평에서 사백오십 평에 한 차 그렇게 생각하고 치신다는데, 아, 우리가 거창이나 다른 쪽에서 이래 뭐 한 삼백 평당 한 차, 또 강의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유튜브 보면 삼백 평당 한 차 이야기 하는데 양량이 조금 작은 거 아닌가, 그래서 탄저가 조금씩 오는 거 아닌가 이제 그런 판단도 하게 됩니다. 야, 사과 잎작업 해놓고 보니까 뭐 사과밖에 안 보입니다 지금.
방금 요, 요 지금 외국인들이 외국 용역에서 이제 와가지고 잎작업하고 있습니다. 저기도 잎을 뭐 엄청 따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야, 이 뭐 잎작업 해놓으니까 사과밖에 안 보이네. 이런 거는 개수가 정말 많이 됩니다. 이런 거는 다 이백 개는 넘을 것 같고. 어디서 오셨어요, 용역은? 무주? 아니 진짜 잎작업하고 나니까 사과밖에 안 보이네. 예.
처음에는 그런 것 같은데 너무
이거 돈 다 어쩐대요, 이거? 돈 처리할 데 없으면 우리 창고 큰데. 야, <laughs>
한 개가 모자라.
창고가 모자라요.
한, 한 개 모자라.
한 개가 모자라. 아, 이거는 뭐 한 삼백 개 안 됩니까? 이런 거는 대표님.
그렇게까지는 안 돼서
이백 한 몇 개 됩니까? 이런 거는
이제 사오, 십 개 될 거야.
이백사십, 오십 개. 와, 확실히 많이 다니까 조금 잘다, 그죠?
대목이 틀려, 대목 이십육.
예. 아, 대목이 달라요. 이거는 대목이 뭡니까?
작은 이십육이요.
아, 작은 이십육. 오늘 이제 오늘 잎작업 이, 삼 일 하고 반사필름은 바로 깔고, 예. 예. 색이 많이 나서 깔기는 깔아야 되겠다, 그죠? 이 정도면 색은 몇 프로 났다고 봐요?
이거요?
예.
십 퍼센트. <laughs> 십 퍼센트 넘나고 한 십오 퍼센트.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한 이제 한 열흘 있으면 따요.
아,
열흘, 아, 십, 십일에서 십오 사이는 이, 이, 이달 말에 딸라고 계획하는 거예요.
예, 예. 아우, 입장, 입을 막 엄청 거의 우리 스님을 만들어 놓으셨네, 스님을. 안녕하세요. 전라북도 무주군 안성면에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